나르시시스트에게 이거 하지 마라, 저거 하지 마라 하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선택에 따라 당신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선언하는 것입니다. 물론 이때 화내지 말고 단호하게 할 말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화내거나 소리 지르지 않고 아주 단호하면서도 명확한 어조로 선언하세요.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운전을 앞두고 술을 마시려 한다고 쳐봅시다. 당신은 그 사람이 술을 마시고 운전하면 그 차에 타지 않겠다고 분명하게 선언해야 합니다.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언제든 택시를 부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. 이럴 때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자신을 통제하려 든다고 비난할 겁니다. 이때 말싸움을 하거나 협조를 구하거나 화낼 필요 없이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거예요. 술을 마시고 싶다면 술을 마셔라. 나는 술 마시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다. 다만 당신이 술을 마신다면 나는 그 차에 함께 타지 않겠다는 거다. 실컷 마셔라. 아무도 말리지 않는다. 내 안전은 내가 지키는 거고 당신은 당신 뜻대로 하면 된다.